안녕하십니까. 홍익티비의 김상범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이렇게 두 글자씩 외우는 십천간이 있다 그랬고요. 외워주시기 바란다 그랬고, 그 다음 지지는 열두 가지는 자축을 뒤로 돌려서 인묘진 봄석달, 사오미 여름석달, 신유술 가을석달, 해자축 겨울석달로 일단 외워주시면 좋다 그랬습니다. 자, 그 글자들이 제가 순환한다 그랬죠. 계속 아, 봄, 여름, 가을, 겨울, 봄, 여름, 가을, 겨울, 봄, 여름, 가을, 겨울. 하루도 아침, 낮, 저녁, 밤, 아침, 낮, 저녁, 밤, 아침, 낮, 저녁, 밤, 아침, 낮, 저녁, 밤 이렇게 가듯이 그 십간 십이지도 천간은 천간대로 순환, 순행을 해요. 갑을병정 무기경신임계, 갑을병정 무기경신임계, 갑을병정 무기경신임계 계속 순환을 하고, 지지는 지지대로 자축인묘진사오미 신유술해, 자축인묘진사오미 신유술해, 자축인묘진사오미 신유술해 이렇게 계속 후순환, 순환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나다 보니까 갑을병정, 제 육십 갑자를 다 써놨어요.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연결해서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이렇게 쫙 써나가다가 보면 밑에 지지는요, 한번 봐요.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해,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해 자, 이게 계속 쭉 하다 보면 서로 엇갈리면서 쭉 가요. 그래서 나중에 여기서 갑인, 을묘, 병진, 정사, 무오, 기미, 경신, 신유, 임술, 계해, 계해 다음에 갑이 오고 자가 오면서 다시 이 갑자가 처음 육십 번 만에, 육십일 번째 만에 새로 나오게 돼요. 그래서 한 사이클을 몇 개로 본 거다? 일 번부터 시작을 해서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쫙 해가지고 오십칠 번째, 오십팔 번째, 오십구 번째, 육십 번째 해가지고 한 사이클이 딱 끝나게 돼요. 그래서 이거를 육십 개의 이제 간지다. 그래서 육십 갑자라고 일반적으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우리가 육십일 살 때 옛날 어르신들 분 전부 다 환갑이라 그랬죠. 환갑이라고 하는 뜻이 육십 갑자가 한 바퀴 육십 년이 돌아서 자기가 태어난 해에 다시 돌아오는 거를 이제 환갑이라 하고 그때 잔치를 했었죠. 어디서 태어나든 갑자년에 태어난 사람은 육십일 살 때 다시 갑자년이 돼요. 그 다음에 뭐 무자년에 태어난 사람은 또 다시 육십 년 뒤에 무자년이 되는 거겠죠. 자, 그러면 이게 태양의 공전으로 같이 움직이게 되면 이제 이거를 또 삼백육십 개를 쫙 적어야 되는데 그 중에 아, 육십 개만을 적어가지고 갑자, 을축, 병인, 정묘, 무진기사, 경오, 신미, 임실계유 쫙 한 바퀴 적을 자들을 여기다 육십 개를 쫙 돌아서 계속 순환하게끔 이런 도표로도 만들 수가 있겠죠. 예. 근데 이 표는 거의 안 써요. 자, 사주팔자에서는 네가 몇 년생이라고? 어, 천구백오십육 년 정월 초하루 미시생이다. 예를 들자면 제가 지어낸 거예요. 예. 그러면 천구백오십육 년이 이 중엔 어디에 속한다? 아, 병신년. 아, 여기에 이제 병신년. 그 다음에 정월이면은 몇 월? 경인월. 아, 경인월. 경인월이 어디쯤 있죠? 또 여기 있어요. 그 다음에 일로 하면 기유일. 기유일이 어디쯤 있죠? 자, 여기 기유일. 그 다음 시가 미시다 그러면 신미시. 이제 이렇게 이제 찾아내서 신미가 어디쯤 있을까요? 아, 신미가 여기 있네요. 그래서 이 육십갑자 중에서 그 사람이 태어난 생년월일시에 맞춰서 무슨 년, 무슨 월, 무슨 일, 무슨 시 이렇게 이제 뽑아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둥이 몇 개 있다고요? 네 개가 있다 해서 사주, 그 안에 글자는 몇 개가 있다고요? 여덟 글자가 있다고 해서 팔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때 팔자들이 꼭 다, 지금 제가 적은 것들은 다 다른 글자지만 똑같은 글자가 두 개씩 겹칠 때도 있어요. 어떤 팔자는 병신년에 병신월에 정미일에 정미시 뭐 이렇게 똑같은 글자가 반복되는 경우도 있어요. 요거, 이거는 심지어 천구백팔십삼 년생에 보면은 계해년, 계해월, 계해일, 계해시 이런 팔자도 있어요. 시월 달쯤에 예, 이런 팔자도 있어요. 제가 찾아보니까 육십갑자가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똑같은 글자가 연달아 나오는 게 육십갑자 중에 육십 년 동안에 몇 개 나오느냐니까 열 개가 나오더라고요. 갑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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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술년, 갑술월, 갑술일, 갑술시, 임인년, 임인월, 임인일, 임인시, 계해년, 계해월, 계해일, 계해시 이런 식으로 이 똑같은 것들이 총 열 개가 나오더라고요. 어쨌든 아, 여기에서 이렇게 이제 글자들을 뽑아내서 하는 거구나. 그래서 이 글자를 풀어내는 거구나. 근데 이거를 요즘에는 핸드폰 가지고 이제 만세력 앱이 있어요. 이게 만세력이라고 일반적으로 이야기를 해요. 만세력. 달력이에요. 달력. 사, 사람들이 와서 숫자로 몇 년생 일월 일일 미시다라고 가르쳐주면 만세력이라고 하는 책, 옛날엔 천세력이라고 또 했어요. 이런 달력책이 있어요. 달력책을 이제 여기서 확인해 가지고 숫자로 불러준 것을, 음력 양력을 숫자로 불러준 것을 이 글자로 변환시키는 책이 있는데 이거를 만세력이라고 해요. 그래서 앱이 나오기 전까지는 다 이 책을 사서 이걸로 변환을 시켜야 이걸 보고 사주를 푸는 거지, 숫자 가지고 어 칠월 십삼일 이것만 갖고는 사주팔자를 풀 수가 없게 됩니다. 근데 나중에 시간이 되면 제가 이 만세력 책 찾는 법도 한번 강의할 수 있으면 강의를 할게요. 우리가 앱으로만 딱 보면 말입니다. 팔자는 빨리 찾아져요. 근데 뭘 몰라요? 이게 왜 그렇게 나왔는지 원리를 모른단 말이에요. 원리를 모르게 되면 나중에 태기를 잡게 된다든가, 그 다음에 뭐 이사 방향을 잡게 된다든가, 뭐 여러 가지 일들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일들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될 때 제가 만세력에 대한 강의도 한번 해드릴게요. 아, 어쨌든 사주팔자는 이렇게 육십갑자가 계속 육십 일마다 육십 년마다 육십 월마다 돌아가면서 나오는 것들을 사용을 해서 그 다음에 이 글자를 뽑아내서 사주풀이를 하는 거구나 하는 것까지 알아주시면 되겠다. 자, 그 다음 하나 중요한 거. 자, 사주팔자는 지금 뭐 갖고 놀았어요? 여기 사주팔자는 요 글자 갖고 놀아라 그랬죠. 요 글자를 무슨 글자라 그래요? 십간 십이지지라고 하는 글자를 갖고 하는 놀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게 뭐냐 하면 저걸 간지라 그러죠. 십천간 십이지지 요걸 간지라고 하죠. 그래서 이 학문은 간지학이에요. 이게 조금 무슨 말이냐 하면 이 학문을 할 때는 이 스물두 글자 갖고 놀아라 이 뜻이에요. 자, 저기에 있는 글자를 보면 병신, 경유, 기유, 신미라고 하는 게 있어요. 저거 그대로 썼어요. 근데 이제 조금 안 배운 걸 이야기를 할게요. 요거를 오행으로 바꿔서 계산을 할 때가 있거든요. 이거를 화라고, 요거를 화라고 하고 밑에 걸 금이라 하고, 요거를 금이라고 하고 밑에 거를 목이라고 하고, 요거를 토라고 하고 요거를 금이라고 하고, 요거를 금이라고 하고 요거를 이제 토라고 해서 이렇게 변환시킬 때가 있어요. 이걸 이제 오행으로 변환시켰다 이러는 건데, 자, 요 옛날 사람들이 이 학문을 만들어서 사주팔자 놀이할 때 오행으로 잘 맞출 수 있었다면 오행학으로 풀었을 거예요. 근데 이 학문을 글자 수가 스물두 글자씩이나 되면서부터 아, 이 글자들을 활용해서 이 학문이 발달을 했어요. 그러면 이걸 A 도구라고 하고 이걸 B 도구라고 해요. 옛날 사람들이 A 도구를 가지고 사용을 해서 계속 발달을 시켜 왔어요. 스물두 글자 가지고. 근데 오행은 다섯 글자예요. 다섯 글자 가지고 안 되니까 스물두 글자를 한 거예요. 아니, 반대지. 스물두 글자를 오행으로 변환시키면 안 풀리는 것들이 많아요. 오행 갖고도 많이 풀 수도 있지만 오행 갖고 안 풀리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옛날 사람들은 이미 스물두 글자를 가지고 놀아라 했으니 이 스물두 글자에 대해서 해박해져야 돼요. 조금 말이 어렵죠? 예. 어쨌든 놀이 도구를 요걸 쓰라고 했으니 우리는 요 글자에 대해서 해박해지자. 요거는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개념이다. 요렇게 생각, 그 바둑알을 둘 때는 바둑알 갖고 해라. 바둑알을 가지고 해야 될 때 장기알 가지고 놀지 말아라 이거죠. 야구공 놀이 해야 될 때 탁구공 갖고 놀이하지 말아라. 야구는 야구공 갖고 해라 이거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오행을 가지고도 사주팔자를 많이 풀게 되는 일이 생기는데, 그때 아, 이거는 조금 적게 쓰고 이거를 좀 많이 써는거나 사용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이 공부를 한번 들여다보시면은 좀 더 쉽게 다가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